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즐거운 수학 공부 시간이에요. 오늘도 선생님이랑 열심히 수학 공부해봐요. 교과서 114쪽 볼게요. 교과서 파일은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참고하세요. 자, 오늘의 공부할 문제 같이 한번 알아봅시다. 분모가 다른 진분수의 뺄셈. 분모가 다른 진분수의 뺄셈 원리를 이해하고 계산할 수 있습니다. 예, 뭐 이것도 똑같이 해주면 되죠. 통분하고 계산하고. 생각 열기. 치즈를 유라는 3분의 2kg, 기영이는 2분의 1kg 만들었습니다. 치즈를 누가 얼마나 더 많이 만들었는지 구하는 식을 써보세요. 자, 얘는 뭐 하는 거예요? 차이를 구하는 거죠. 차이를 구할 때는 더 큰 쪽에서 작은 쪽을 빼주면 됩니다. 어디가 더 커요? 유라예요? 기영이에요? 유라는 반이 넘고 기영이는 반이니까 유라가 만든 치즈 3분의 2 kg에서 2분의 1kg을 빼면 되겠지요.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통분해서 계산하면 되겠지요. 분모가 다른 채로는 계산하면 안 됩니다. 자, 탐구하기 봅시다. 3분의 2 빼기 2분의 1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봅시다. 만약에 있는 수를 그냥 보고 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1분의 1, 1이 나와버립니다. 1보다 작은 수들에서 뺐는데 1이 나오면 안 되겠죠. 자, 봅시다. 3분의 2에서 2분의 1을 빼려면 분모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뭐 합니까? 같게 만들어줘야겠죠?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통분한다. 3분의 2와 2분의 1을 각각 색칠하고 3분의 2 빼기 2분의 1을 계산해 보세요. 같은 부분을 지우면 우리가 차이가 나는 부분만 구할 수 있겠죠. 한번 색칠해 봅시다. 3분의 2는요, 전체를 똑같이 셋으로 나눈 것 중에 두 칸만큼이고요. 2분의 1은 전체를 똑같이 둘로 나눈 것 중에 하나만큼입니다. 자, 통분해 봅시다. 몇으로 해야 돼요? 3에는 2 곱하고요. 2에는 3 곱하지요. 자, 똑같은 수를 분자에도 곱해줍니다. 3, 2, 6, 2는 4, 2, 3은 6, 얘는 똑같이 3, 1, 3은 3입니다. 색칠해보면 먼저 3분의 2만큼이면 얘는 뭐다? 6칸으로 했을 때는 4칸만큼, 2분의 1은 6칸이었을 때는 3칸만큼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6개 중에 4칸, 6개 중에 3칸이 되지요. 자, 그러면 같은 부분들은 빼줘 보면 어떻게 됩니까? 3분의 2 빼기 2분의 1은요. 자, 일단 하나씩 지워주면 되죠. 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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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은 건 몇 칸? 한 칸만큼 남는다.
자, 요거를 식으로 정리해 보면요. 3분의 2 빼기 2분의 1은요. 분모를 6으로 만들어줬죠. 3에는 2, 2배, 분자에도 2배, 2에는 3, 분자에도 3배, 6분의 2는 4, 6분의 1, 3은 3, 4 빼기 3은 1입니다. 3분의 2 빼기 2분의 1을 어떻게 계산하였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통분해서 계산했습니다. 자, 정리하기. 3분의 2 빼기 2분의 1을 계산하는 방법을 정리해 봅시다. 분모가 다른 진분수의 뺄셈은 통분하여 계산합니다. 자, 그래서요. 3과 2 두 분모의 곱이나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나 똑같이 6이죠. 자, 그래서 3에는 2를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같은 수, 2에는 3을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같은 수를 곱해준다. 자, 그렇게 해서 분모가 같으니까요. 분자끼리의 뺄셈으로 계산할 수 있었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7분의 3 빼기 5분의 1을 계산해 보세요. 자, 그러면 7에는 5를 곱하고 5에는 7을 곱하고 분자에는 같은 수, 여기는 5, 여기는 7을 곱해주면 된다. 그래서 7 곱하기 5분의 3 곱하기 5, 5 곱하기 7분의 2 곱하기 7입니다. 7, 5, 35, 3, 5, 15, 5, 7, 35, 2, 7에 14. 15 빼기 14 하면 1, 35분의 1이 되죠. 확인하기 봅시다. 1번 6분의 5 빼기 4분의 1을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 보세요. 자, 두 가지 방법 차이 뭐가 있어요? 예, 얘는 두 분모의 곱이죠. 서로 곱했습니다. 여기에는 4, 여기에는 6. 얘는요, 최소 공배수 11을 구했죠. 여기에는 2, 여기에는 3. 자, 6에다 4를 곱했으면 5에도 역시 4를 곱하면 됩니다. 4에다 6을 곱했으면 1에도 6을 곱하면 되고요. 5, 4, 20, 1, 6은 6입니다. 20 빼기 6은 14고요. 2로 약분이 됩니다. 2로 나눠주면 얼마 나와요? 7이 됩니다. 12분의 7이네요. 자, 최소 공배수 만들기 위해서 6에 2 곱하면 5에도 역시 2를 곱하고요. 분모에 3을 곱했으니까 여기는 3을 곱해줍니다. 5, 2, 10, 3. 10 빼기 3은 7, 12분의 7입니다. 권장하는 것은요, 웬만하면 수를 작게 작게 해서 계산합시다. 그래야지 실수가 적습니다. 계산해 보세요. 자, 최소 공배수 얼마입니까? 8이죠. 자, 그러면 얘는 2. 뒤에는 그대로 하면 됩니다. 8분의 2는 4 빼기 8분의 3. 4 빼기 3은 1이죠. 8분의 1입니다. 얘는 10이죠. 2와 3. 여기 똑같이 여기는 3입니다. 6, 2, 12, 4, 2, 8 빼기 4, 3, 12, 1, 3은 3.
12분의 5입니다. 따로 약분되지 않고요. 자, 8, 5는 뭐 그냥 서로 곱해야겠네요. 여기에는 5 곱하고요. 여기에는 8 곱하고요. 분자에도 같은 수로 곱합니다. 8, 5, 40, 7, 5, 35 빼기 5, 8, 40, 3, 8에 24, 40분의 11입니다. 생각 솔솔. 다음은 잘못 계산한 것입니다. 잘못 계산한 이유를 설명하고 바르게 계산해 보세요. 볼까요? 약분을 잘, 아하. 볼까요? 자, 7과 5 공통분모로 잘했는, 아, 분자를 그대로 뒀습니다. 이러면 안 되죠. 분자에도 여기에 몇을 곱했으니까 5를 곱했으니까 얘도 5를 곱하고요. 여기는 7을 곱했으니까 여기도 7을 곱해야겠죠. 자, 그러면 바르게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35분의 6, 5, 30 빼기 5, 7에 35분의 3, 7에 21. 그래서 35분의 9가 되지요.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뺄셈이라고 해서 더 어렵거나 힘든 거 없었죠. 그죠? 그래서 그냥 통분만 잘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고요. 이번에는 받아내림이 없었으니까 아마도 다음 시간에는 받아내림이 좀 생기겠죠. 그죠? 예, 그 부분 생각하면서 다음 시간 공부도 우리 또 이렇게 마음의 준비를 해봅시다. 예상이 딱딱 맞아간다는 게 참 재밌지 않아요? 그런 매력을 느끼면 여러분도 수학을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오늘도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